오늘은 또 할 일 중에 하나가 이 제피나무가 이게 암나무거든요. 이 나무를 저쪽 순나무 가까이에 양지 바른 곳에 한번 이렇게 옮겨줄 예정입니다. 일단 그럼 이 제피나무를 모종으로 이렇게 주변을 파서 옮기는 작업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피나무를 이렇게 한번 캐봤는데요. 얘는 정말 천근성인 것 같네요. 지금 이렇게 옆을 이렇게 주변을 살살 파다 보니까 이런 형태로 되어 있고 다른 나무 뿌리들도 많이 이렇게 와 있습니다. 근데 <laughs> 요 정도 뿌리로 되어 있거든요. 제법 이게 큰 나무인데도 뿌리는 그렇게 많이 깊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. 근데 땅은 상당히 여기가 물 빠짐도 좋고 보수력도 좋고 괜찮은 것 같네요. 그러면 저쪽에 수나무 있는 근처에다가 또 암나무 심어서 또 제피나무의 열매가 맺히는지 한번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가 이제 제피나무 그 순나무 하나가 있고 또 저기도 제피나무가 순나무가 하나 있거든요. 그래서 요 사이에 요 흙이 좀 괜찮고 물 빠짐이 좋은 부분이 있는데 이쪽에다가 한번 요 암나무를 한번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뿌리가 그렇게 많이 거치지는 않아서 이렇게 이제 심어주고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이 암나무가 또 잘 정착을 해서 여기 또 순나무 사이에서 제피를 많이 또 열 것을 또 기대를 해 봅니다. 그러면 여기 한번 또 나무 심는 법대로 심어 주도록 할게요. 잘 활착하도록 이렇게 물을 부어 줬습니다. 또 이 물이 다 내려가고 나면 여기 흙으로 덮고 비닐로 덮는 건 굳이 안 해도 될 것 같긴 한데 얘들이 뭐 얼어 죽고 지금부터 그러지는 않을 것 같거든요. 일단 흙으로 잘 덮어주고 또 이 우리 제피나무 암나무가 여기 새로운 곳에 와서 잘 적응하는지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조금 가지가 좀 곁가지가 많은 부분들은 좀 전정을 해서 깔끔하게 해주도록 할게요.
자, 이렇게 이제 제피 옮겨 심기를 했는데요. 이 또 암나무가 이 순나무 두 그루 사이에서 어떻게 잘 자라는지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 순나무에는 저번에 제피 그 접수 채취해 놓았던 걸 가지고 4월 중순쯤에 또 접을 붙여서 이 순나무에도 또 암나무처럼 제피가 맺히는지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자, 오늘 또 제피 일단 암나무 옮겨 심기를 한번 해봤습니다.